백한영 목사의 복음 설교하기입니다. 아, 요즘 한국과 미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인본주의에 혹해서 하나님을 떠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 아직도 사람들이 복음에 귀를 기울일까요? 네, 귀를 기울일 겁니다. 아, 인본주의가 실패했기 때문이죠. 인본주의는 이십 세기 중반에 아, 세상은 부조리하고 인생은 무의미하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실패한 거죠. 아, 사람들이 아직은 아, 인본주의의 꿈에 붙들려 있을 뿐입니다. 아, 인간이 중심이 되는 이상이 이루어질 거라는 기대를 내려놓지 않고 있는 거죠. 그래서 부조리한 세상에서 아, 인생은 무의미한데 인간의 의지가 의미를 준다고 합니다. 아주 그럴듯하게 들리는데요. 그런데 이거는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 겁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죠. 아, 당신이 어느 비 오는 날 저녁에 운전하는 중이라고 합시다. 어떤 할머니가 우산도 없이 비를 맞으면서 걸어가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차를 세우고 할머니에게 우산을 줬습니다. 세상이 부조리하니까 할머니에게 그렇게 해야만 할 이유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 당신의 의지로 차를 세우고 우산을 줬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상황을 조금만 바꿔보죠. 아, 비 오는 날 저녁에 운전하다가 비를 맞고 걸어가는 할머니를 본 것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할머니를 차로 치고 그냥 갑니다. 아, 이것도 우리가 자신의 의지로 했기 때문에 할머니에게 우산을 준 것과 마찬가지로 의미 있는 일이 됩니다. 그러나 이런 세상은 절망스러운 세상이고, 이 절망의 세상에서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은 몸은 살았지만 영이 죽었습니다. 아, 영적으로 죽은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아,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복음은 인간이 지니고 있는 두 가지 근원적인 질문에 답을 줍니다. 아, 그래서 사람들이 복음에 귀를 기울이는 거죠. 아, 그 하나는 아, 내가 뭐를 해야 바르게 되는가이고, 아, 다른 하나는 이 세상에 어떤 희망이 있는가입니다. 내가 뭐를 해야 바르게 되는가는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는가와 뭐 기본적으로 같은 질문이고, 아, 이 세상에 어떤 희망이 있는가는 아, 이 세상이, 내 인생이 어떻게 될까와 기본적으로 같은 질문입니다. 아, 복음이 아, 이 두 가지 근원적인 질문에 답을 주는데 하나씩 살펴보죠.
첫째 질문, 내가 무엇을 해야 바르게 되는가? 또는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그 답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함으로 바르게 되고 구원받습니다. 복음은 죄인인 인간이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고 결과적으로 그 삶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를 설명합니다. 아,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착하게 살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그거는 정답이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해보죠. 아, 자기에게 헌신적인 바보 엄마에게 관심을 갖지 않으면서 그 엄마한테 배운 대로 남을 사랑하고 이웃을 돌본다는 것은 모순입니다. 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의 모든 것이 그분께 힘입은 거라면 우리가 그분을 위해서 살지 않으면서 착한 삶을 사는 거로는 충분하지 않은 겁니다. 사람은 아무리 선하게 살더라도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일 수밖에 없는 거죠. 두 번째 질문, 이 세상은 어떻게 될까? 또는 세상과 인생에 어떤 희망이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통해서 세상을 회복하신다입니다. 복음이, 복음은 세상이 어떻게 시작됐고 어떻게 잘못됐으며 어떻게 회복되는지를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하셨는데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 인간과 만물이 훼손됐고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으로 오셔서 죽음으로 희생하셔서 인간을 구원하셨고 그리스도께서 만물을 완전한 상태로 회복하기 위해서 다시 오신다. 자, 복음은 이렇게 사람이 가진 근원적인 질문에 답을 주기 때문에 사람들은 복음에 귀를 기울일 겁니다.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